인간의 언어 사용, 그 사람의 인격 수준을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한 개인이 선거를 통해 대통령이 되면 그 사람의 언행은 한 개인으로 치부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국격으로까지 넓혀서 말씀되어집니다. 요즘 이 시대에 한 단면에 시사되는 부분이 있고 성도이기에 기도의 자리에 기도의 제목이 되어집니다. 사람이면 작고 사소한 것에서도 불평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죽을 것 같은 환난과 고통 속에서 있으면서 감사하는 입술이 있습니다. 봄에는 으스전스럽다고 불평하고요. 여름은 너무 덥다고 불평하고, 가을은 낙엽 많이 떨어져서 불평하는 이, 겨울 되면 꽁꽁 언 빙판길에 불평하게 됩니다. 반면에 꽃안기에 취하에서 감사하는 자, 여름에 울창한 숲의 그늘에 평안을 찾아가며 감사하고, 가을에 맛난 과일 먹으며 가족의 아름다움을 지키며 감사하고, 겨울에는 흰눈이 온 세상에 아름답게 덮여져 있는 모습에 그 아름다움에 감사하는 이 있습니다. 인간의 언어로 마음에 찾아온 감격, 이 감격이라는 것 참 좋은 겁니다. 우리는 이 감격을 표현해야 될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 누군가를 바라보면서 힘을 내봅시다. 또한 할 수 있습니다. 행복하세요. 사랑합니다. 감사의 조건은 크든 적든 간에 믿음 안에서 문제 많은 내가 현미경이 되든 저 멀리 먼 것을 보는 망원경이 되든 하나님의 생명 말씀 품고 있는 성도이면 지금 어렵더라도요, 지금 내 삶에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다니엘이 갖고 있는 그 이름이 갖고 있는 뜻, 하나님은 나의 재판관입니다. 그 이름은 한 개인에게 하나님의 주권이 있음을 표현하는 신앙의 고백이 담겨 있습니다. 이 세상에 어려운 일이 있습니다. 반면에 편한 일도 있습니다. 그 안에서 역사를 바라보게 하면서 역사를 운행하신 분이 계신 것을 느끼게 됩니다. 바로 역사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겁니다. 성경 다니엘서를 읽다 보면은요, 일 장 일 절이 뭘 이야기를 하나요?
남유다가 바벨론의 공격으로 멸망하고요, 젊은 인재들이 포로로 끌려가는 비극을 기록합니다. 성전 불타버렸다라고 이야기되어지고 성전을 가득 채웠던 그러한 성구들은 약탈당하는 비극의 시대가 배경이 되어집니다. 이러한 다니엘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고픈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나라가 망하는 고난에 처하면 무슨 생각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손길 우리를 떠났네. 하나님의 사랑 문제는 우리 아무 상관이 없네. 이런 결론 내리라는 것 아닐 겁니다. 하나님은 본문을 통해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당신 백성들 버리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세상 어디에서도 주인이십니다. 심지어 고난의 현장에서도 하나님이 주인이십니다. 다니엘 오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은요, 그 당대의 제국의 힘의 변화를 또한 기록을 합니다. 천년 갈 것 같았던 바빌론이 망합니다. 다리오 왕에 의해서 메대라는 나라, 세계사는 페르시아라고 이렇게 지칭을 하는 이 메대의 나라가 탄생하는 역사를 기록합니다. 한 제국이 몰락하고요, 또 다른 제국이 역사 무대에 부상하는 모습, 이것이 오늘 읽은 본문의 시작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역사는 변하고요, 사람도 변합니다. 체제도, 세상을 다스려 나가는 지도자도 변합니다. 그러나 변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습니다. 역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한 가지만은 영원합니다. 포로로 끌려갔던 다니엘, 그리고 세 친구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급변하는 정치 상황 속에서도 우리에게 타협하지 않는 신앙, 하나님과의 동행을 말씀 통해서 보여줍니다. 뚜벅뚜벅 코뿔소처럼 앞만 보고 전진하듯이요, 앞만 보고 나가는 그런 모습. 이러한 신앙의 행보는 우리에게 뭐 많은 것을 보여주는데요, 그 가운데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겁니다. 출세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이다. 높은 지위와 명예보다 중요한 것은 깨끗하게 사는 것이다. 황금과 권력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 말씀 지키며 사는 것이다. 맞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은혜 때문에 감사하는 사람, 반면에 한없는 교만에 빠져서 인생의 늪 가운데 죽어가는 줄 모르고 살아가는 사람, 똑같은 하나님 은혜를 입고서도 하나님께 감사하는 가정이 있는 반면에 본인이 하나님이 되고픈 마음 가지고 세상을 어지럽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닥터 스코프라는 분이 이런 말을 합니다. 감옥과 수도원의 차이는 근본적으로 고민하는 것과 감사하는 차이가 있을 뿐이다. 무슨 말일까요? 인간은 어떨 때는요 죄인이고 어쩔 때는요 도를 닦는 수도사이기도 하는 그런 어떤 모습이 있죠. 죄인은 깨어있는 순간 고민하며 살아갑니다. 그러나 참된 성도는 눈을 뜨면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하루를 열어갑니다. 그러므로 죄인은 수도원에 들어오면 그 수도원이 감옥으로 변하지만 성도가 감옥에 들어가면 그 감옥은요 수도원으로 바뀌는 것뿐입니다. 그렇습니다. 감사하는 생활을 하느냐 불평불만의 생활을 하느냐에 여하에 따라서 우리의 환경이 수도원이 될 수도 있고 감옥이 될 수 있다라는 것, 미스테리처럼 보이죠. 그런데 그 미스테리는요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는 겁니다. 예수 믿는다 하면서도 감사, 찬송의 삶 잃어버린 사람, 맛을 상실하는 인생, 그 인생, 그것을 소유하게 됩니다. 물고기가 물속에 살면서도 물의 소중함을 잃어버리고, 공중을 나는 새가 공중의 고마움을 잃어버리고, 한없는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살아가면서 그 은혜 버리고 감사하지 않은 사람, 거기에 내가 있다면 그것은 저주일 겁니다. 말세가 되면 살아가는 성도들의 가장 뚜렷한 특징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그것이요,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좋은 환경 속에 살면서도 사람들이 감사하지 않고 불평불만으로 일삼을 때 그 시대가 다 된 말세의 인주를 깨달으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본문으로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다리오 왕, 나라를 다스리는데 큰 나라이기에 백이십 명의, 요즘으로 이야기하면 도지사, 시장들을 임명합니다. 그리고 자신의 곁에는 세 명의 총리를 두게 됩니다. 그러면서 수석 총리로는 다니엘을 삼으려고 하는데, 다니엘 편에서는요, 종, 나라가 바뀌어서도요, 또다시 그 어떤 권세 쥐고 가는 것이 얼마나 대단한 그런 어떤 팩트가 거기 있습니다. 다니엘에게는 좋은 기회죠. 그런데 제국이 바뀌었는데도요, 그 좋은 기회를요, 박수로 환영하는 사람들이 없더라는 거죠. 다니엘을 시기하는 사람들이 음모를 꾸밉니다.
타향에서요, 포로로 끌려온 한 인생이었는데 그 다니엘에게 이 나라의 최고의 권력자의 자리를 내어줄 수 없다라는 것이요, 그들이 주장하는 내용입니다. 정적들은 다니엘을 고발할 조건들을 찾아 허란이 됩니다. 찾아본 결과요, 사 절에 예, 다니엘을 이렇게 이야기하죠. 세 가지가 없는 사람이다. 세 가지가. 첫 번째는 아무 근거를 찾지 못합니다. 이 번역을 보면 아무 틈도 얻지 못하였다. 둘째는요, 아무 허물을 찾지 못합니다. 셋째는요, 아무 그릇됨을 찾지 못합니다. 요즘 정치 지도자들 가운데 그만하면 깨끗하겠구나 하면서 청문회장에 딱 세워놓다 보면은요, 별의별 것들, 그렇잖아요. 추문에 추문을 그러면서요, 온갖, 예, 온갖 것이 다 난무하는 그런 어떤 모습들을 봅니다. 그러면서 하는 자주 섞인 말이 뭡니까? 털어서 먼지 안 나는 사람 없네. 중하고 질문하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일 텐데요. 그들 또한 목소리에다가 큰 소리를 담아서 외칩니다. 그러나 다니엘은 털어도 먼지 하나 떨어지지 않더라는 겁니다. 아무 틈도, 아무 그릇됨도, 아무 허물도 없습니다. 다니엘을 고발할 조건을 찾던 정적들이 한 가지 놀라운 사건 하나가 발견됩니다. 다니엘은 정해진 시간에 문을 열어놓고 그 문의 마지막이 바로 예루살렘이라 생각하고 기도하는 사람이더라라는 겁니다. 이 일을 올무로 못된 법률을 제정키로 왕에게 나아갑니다. 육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왕이여, 그것은 곧 이제부터 삼십 일 동안에 삼십 일 동안에 누구든지 왕 외에 어떤 신에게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면 사자굴에 던져놓기로 한 것이니이다. 기도 금지 명령이 통과되어집니다. 그리고 그것이 시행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왕의 인장이 찍혀지는 사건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사건의 결론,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죠. 다니엘이 사자굴에 던져져 죽음의 문턱까지 들어갑니다. 그러나 하늘의 천사가 다니엘과 함께 함으로 사자의 입을 막아버립니다. 왕은 못된 정치인들에게 당했다 생각되어지니 밤새 참, 밤잠을 자지 못하고 전전긍긍합니다. 이른 새벽에요, 뛰어갑니다. 그러면서 예, 성경은 뭘 기록합니까? 이십 절 말씀입니다. 슬피 소리질러 다니엘에게 묻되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네가 항상 섬기는 네 하나님이 사자들에게서 능히 너를 구원하셨느냐? 이렇게 소리치게 합니다. 이십일 절 이십이 절에요. 다니엘이 무슨 말을 합니까? 왕은 만수무강하옵소서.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의 입을 봉하였으므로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왕은 심히 기뻐합니다. 왕은 참소했던 무리들과 가족들을 모두 사자굴에 던져 넣게 합니다. 그런데요, 굶주렸던 사자들이요, 천사들의 제재가 없으니 그 다음 나타나는 현상이 뭡니까? 사람의 발이 땅에 닿기도 전에 앞발로 받아서 낼름 낼름 삼켜버리더라. 그리고 그 뼈까지도 부서뜨려 먹어치웠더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기서요, 성경의 읽어 가운데 가장 뿌듯한 내용이 뭡니까? 이십육 절 이십칠 절에 기록되어지는 내용입니다. 다니엘을 통해서 드러나는 그 믿음의 지조, 지조 있는 그 행동이요, 왕의 마음을 바꿔놓아 버리고요, 왕의 눈이 열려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법령을요 바꾸게 하지요. 말씀을 읽습니다. 내 나라 관할 아래에 있는 사람들은 다 다니엘의 하나님 앞에 떨며 두려워할지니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시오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이시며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며 그는 구원도 하시며 건져내기도 하시며 하늘에서든지 땅에서든지 이적과 기사를 행하신 이로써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이 놀라운 고백은요, 다니엘의 고백이 아닙니다. 어떤 신학자의 몇 년에 걸친 연구의 결과물로 나타나는 내용물도 아닙니다. 이방 왕의 입을 통해서 고백되어지는 그 고백의 현장에 놀라운 하나님의 모습이 그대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는 겁니다. 바라는 것의 실상이 무엇일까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가 무엇일까요? 교회 생활을 하기에 이런 어떤 유식함의 내용을 성경 구절을 우리가 암송하고 이야기할 때는요, 내가 우쭐거릴 수 있는 내용처럼 이야기되어지지만 하나님을 모르는 누군가를 통해서요, 그 하나님이 눈에 보여지더라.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깨달아지더라. 그 하나님 때문에 세상이 이리저리 움직여지더라 라는 것을요, 느껴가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다니엘 한 사람을 통해서 만들어진 영향력이고요. 그 영향력 가운데 크고 신비하고 놀라우신 하나님이 모습을 드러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믿음 생활을 하면서요, 불평 불만이라는 것은요, 보지 못함으로 일어나는 나의 모자란 모습입니다. 내가 지질이 궁상 떨고 있고요, 지질이, 예, 지질이 그렇습니다. 지질하죠. 찌질하죠. 예. 하나님은 살아계신데요, 우리가 발악을 하면서 하나님 편에서 점점 더 멀어지고 있는 이러한 모습들. 다니엘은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토록 엄청난 하나님을 경험하고 살았다 말인가라는 겁니다. 하늘을 울리고 땅을 감동시키는 이 다니엘의 모습, 그 모습의 영향력이 이방의 왕 다리오 왕의 심령과 시야를 바꿔놓았다라는 사실 앞에 우리는 다시 한번 다니엘을 찾게 됩니다. 첫째는요, 다니엘은 성령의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삼 절 말씀 앞부분에요, 다니엘은 마음이 민첩하여, 이 민첩이다라는 것은 축구 좋아하시는 분들처럼요, 예, 영국에서 예, 활동하고 있는 예, 손흥민 선수처럼요, 탁 튀어나가면 사자처럼요, 막을 수 없을 정도로 그런, 그리고 나서 전 세계 사람들을 열광시키는 그런 어떤 민첩의 그런 생각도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러나 여기에 쓰여지는 이 마음이라는 이 단어가요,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영은 수면 위에 운행하시니라 할 때에 하나님의 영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영은 루하라는, 예, 바로 성령이라는 거죠. 다니엘은 성령으로 충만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기에 다니엘 오 장 십일 절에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는 사람이라 라고요 다니엘을 묘사합니다. 다니엘 사 장 구 절은요, 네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은즉이라고요 느부갓네살 이방왕의 입을 통해 말합니다. 한마디로 무수한 사람들은 다니엘을 통해서요 성령 하나님을 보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둘째로 다니엘은요, 절대 신앙의 사람이었습니다. 오늘 읽었던 십 절 앞부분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그는 왕의 법을 어기면 사자굴에 던져진다는 사실을 압니다. 그리고 눈을 통하여서요, 어인이 찍혔다라는 것을요 보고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자, 십 절 계속적인 말은요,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무슨 생각일까요? 하나님께 기도하다 죽으면 그것도 영광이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기도하는 습관을요, 타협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보면 참 존경의 대상이 되죠. 사나이는 이 정도 돼야 되지 않나. 믿음의 장부였습니다. 그리고 신앙의 영웅입니다. 단지 삼십 일 동안만 문을 닫고 기도해도 될 텐데, 그것이 뭐 하면은요, 다른 사람의 시야가 두려우면은 마음만으로 기도해도 될 텐데, 본래의 기도의 자세 하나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생명의 위협조차도요, 영광스러운 하나님과의 교제 시간을 빼앗길 수 없다는 겁니다. 어떤 권력 앞에서도 이 행복한 기도의 시간을 빼앗길 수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다니엘이죠. 다니엘이 그의 이름의 내용처럼요, 하나님만이 나의 왕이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고 하나님만이 진정한 재판관이다. 그의 삶은 하나님만이 온리 온입니다. 셋째로 다니엘은요, 절대 위기 상황에서도 감사하는 사람입니다. 절박한 상황에 처하면 본인 목숨 구하는 모습 당연하잖아요. 생존이니까요. 주변에 무수히 떠오르는 사람의 얼굴들이 있을 텐데 누구 때문에 죽을 수 없다 이런 말도 해야 할 텐데요. 그러나 다니엘은 자기 목숨 가지고 도박하지 않습니다. 자기를 적대하는 원수들을 향하여서 싸우지도 않습니다. 오늘 읽었던 십 절 마지막 부분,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길고 긴 기도 생활 동안에요, 어떤 기도를 드렸는지 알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한마디, 하나님께 감사하는 기도였다라는 것이 팩트입니다. 도무지 감사할 수 없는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감사로 드려지는 그 기도가 감사의 상황을 만듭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이 시대의 비극은요, 당연한 감사조차도 잊어버리고 있다는데 우리의 불행의 시작과 끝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환경을 주고 계십니까? 사랑하는 부모님에게 효를 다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을 때, 때가 되어지면 나중에 존경받는 부모의 자리에 우리가 함께합니다. 부부간에도 서로에게 감사하면은요, 사랑하는 내 남편, 사랑하는 내 아내가 모습을 드러내게 됩니다. 문제 많은, 예, 문제 많은, 예, 이라도요, 내가 사랑하고 감사하고 살아가면 바로 이 나라 또한 자랑스러운 내 조국이 될 수가 있습니다. 내가 예배드리고 경배하고 은혜 누리고 살아가는 이 교회 항에서도요, 감사하는 마음이 있으면 이 교회는 내 교회가 됩니다. 일마다 때마다 동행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며 감사합니다. 그러면 그 하나님, 바로 나의 하나님이 되어져 나의 앞길을 이끄시고 나를 보호하시고 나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복의 자리에 우리를 세워놓으십니다. 은혜 받기를 원하십니까? 하늘의 복을 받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믿음 가운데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감사하지 아니하면 결국은요, 원망과 불평으로 세상을 살아가는 불쌍한 인생 됩니다. 정강 목사의 저서 중에 평생 감사라는 이 책에 나오는 몇 구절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합니다. 종은 울릴 때 종이고 장작은 탈 때 불이 되듯 감사는, 믿음은 감사할 때 참된 믿음이다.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운 사람은 배우는 사람이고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며 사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거하시는 두 곳이 있는데 하나는 천국이요 또 다른 하나는 감사하는 마음이다. 맞습니다. 다니엘 그는 시대의 흐름을 역류하며 살았던 사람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두렵고 떨고 있었던 그 시간에도 감사기도 드렸습니다. 평범한 사람들이 고난에 울고 있는 그 시간에도 그는 하나님과의 아름다운 교제의 그 시간 포기하지 않고 그 시간을 즐겼던 사람입니다. 다니엘, 그는 세상의 도전에도 도망하지 않고 오히려 믿음으로 당당히 응했던 사람입니다. 고난의 현장의 한복판에 서서 절대 신앙, 절대 감사하는 본을 보여줍니다. 고난의 길을 다 피하고 주님 따를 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십자가의 종착역은 죽음이지만 그 죽음 그 너머에는 하나님 면류관의 영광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좋은 것들만 찾아가며 그것을 소유함으로 자랑하며 남들에게 갑질하며 사는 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사는 삶은 절대 절대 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지켜주십니다. 서커스단의 조련, 조련사가 사자를 잘 조련시켜 사자와 함께 놀잖아요. 그러나 그 사자 만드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며 우리를 사자굴에서 찢겨 죽도록 내버려주지는 않습니다. 다니엘에게 사자굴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기적을 체험하는 금자리가 됩니다. 다니엘에게 사자굴도 천사가 기거하는 거룩한 장소가 됩니다. 그 비결이 뭡니까? 그렇습니다. 절대 신앙, 절대 감사, 그리고 항상 감사합니다.